이상한 애들 만났네. 뭐야? 얘들은?
흑마님 전설 부공 좀요.
네. 아, 얘들 아직 삼성을 못한 거야?
러브걸 아직까지.
아직까지 삼성을 못하고 일하고 있나?
정석대로 도정 양꾸님이 1, 2번.
네.
네, 그렇긴 한데 처음에 도정님도 싸워주시는 게 어떨까요?
네.
네, 3번 쪽에서 예.
3번 갈게요.
저기 이응마라서 아마 도적도 3번으로 같이 올 거예요. 저쪽도.
이거 그냥 쭉 들어가가지고 신기 복술 바꿔가면서 깔게요.
네.
아, 근데 이응마라.
아, 우리가 더 빨리 놓을 수 있어.
바로 그냥 처음에 고핀 충파 가죠. 이거.
네.
제가 계속 전사는 계속 팔 묶고 매즈하고 매즈 돌리고 그럴게요. 법사가.
암사님이 이거 대무 지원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술사가 잘 터졌나 아까 판?
다 잘 텐, 아, 아니. 다.
아닌가?
일단 아까 이영만을 물어서 그냥 딜이, 이영만 물리니까 딜이 하나도 안 아파. 그러니까. 이영만 물면 뭐.
22초.
뱅클라프님 복술 아니 헤드 물어줄래요?
예. 들어 불고 있어요.
처음에 뭐 고핀 충파 잘 들어가면 그냥 점사 따라와도 되는데 고핀 충파 잘 안 들어가면 다른 힐러 안 딸리는 힐러 해줘요.
네.
가죠.
오케이, 죽기 자리 고핀 하나 둘 셋.
동결 중 해제 중.
신기
신기 세간 중, 신기 세간 중, 신기 세간 중.
다 어격, 다 어격.
신기 세간 중, 신기 세간 중.
강 해제.
아, 동결 출발.
신기 어질.
이번에
아, 무적, 무적, 무적. 오케이. 술사 가는 중, 술사 가는 중. 술사 가는 중, 술사 가는 중.
허리고리 해제.
전사 변이, 거루망 변이.
술사 가는 중. 술사 가는 중. 수고했어. 다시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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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그다음 비격, 그다음 비격 제가 가는 거예요.
수정이면 빠져요.
비격.
이번에 두 명이라고.
오케이, 신기 터뜨리고 다음 술사 갈게, 술사 갈게.
네, 이제
술사 갈게.
두 명이라고요.
복실이 짤.
술사 가는 중, 술사 가는 중.
이번엔 빠졌어요.
네, 잘랐어요. 끝났어요.
술사 가는 중.
1번 갈래요?
네네, 1번 가요.
술사 어질, 술사 어질.
나이스.
어떻게 껴 이거?
술사 시체 누가 땄는지 얘기 좀 해줘요.
죽기가 땄어요. 죽기가 땄어요.
네, 체크.
그 다음에 마무리하죠.
스바자.
러브걸 러브걸 러브걸.
지금 암사님도 빠져서 우리 클라프님도
헤드 동결.
러브걸 가는 중.
벌써 축전 줬어요.
1번에 도적 있어요.
고핀 왔어요. 전사 시체 죽기가 또 땄고.
이거 법사님도 빠져서 뱅클라프님 좀 도와주세요.
1번에 2명. 1번에
뱅클라프님 거기 안 될 것 같으면 죽지 말고 그냥 빠져요.
신기 무적 끝나면 신기 갈게요. 신기 무적 끝나면 신기 한 방.
2번 돌려놓고
무적 끝. 신기 한 방. 나이스. 헤드.
시체 굳이 안 따도 돼요.
돌렸거든.
헤드 어질.
재생짤.
다시 돌려야 돼요. 다시 우리가 아래로 돌려야 돼요. 이거 아래로 돌려야 돼요 무조건.
법사가 돌리는 중.
예.
빠질게요 그냥.
쟤네 2번으로 가네. 2번. 죽기 2번 지원 갈게요.
1번 힘드나?
둘 들어왔어요.
저거 잡아야 돼요. 미리미리 잡아놔야 돼요.
2번 올라왔어요. 술사 갈 거예요.
들어와요.
술사 갈 거예요.
러브걸 잡아.
막
술사 땡겨서 어질. 술사 땡겨서 어질.
아.
오케이.
술사 가는 중.
일단 2번 먹을게요. 2번 먹을게요.
짧은 공포예요.
에밍님 오셨나?
되나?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지금. 죽기 자리 고핀 3, 2, 1 고핀.
기사 해제.
나이스. 술삼방.
기사 공포풀.
기사 매주 좀 봐줘요.
내가
발해제 발해제.
풀 해제 할 거예요.
기사 공포.
술사
기사 공포 끝났어.
짧은 거.
술사 가는 중. 술사 가는 중.
생각나.
뱅클라프님이랑 암사님이랑 해서 갈 수 있나?
오케이, 이렇게 돌았고.
3번이에요.
안 돼. 2번 와야 된다.
신기 변이 신기 변이.
이거 술사 어질 넣을게. 술사 어질 넣을게. 한 번만 세게 가줄 수 있어?
3명.
술사 어질.
신기 변이.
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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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가. 비격까지 비격까지. 신기 비격이야. 나이스.
양면 한 번만 더 넣어줘봐.
술사 시체 죽기가 땄어요.
그냥 3번 가죠.
2번 여기 도적 여기 있어. 도적 2번에 있어. 도적 2번에 있어. 도적 2번에 있어.
여기 우리가 잡아가.
공물이에요. 풀공물이에요.
신기고 신기고 신기고.
헤드 걸어요. 헤드 X.
신기 가는 중. 신기 짤.
신기 파역
신기 한 방. 신기 한 방. 나이스.
힘들어요.
도적 땡겼어요. 못 가게.
3번 갈래요?
도적
법암 3번 가요. 법암 3번.
재생짤.
한 방. 나이스.
뱅클라프님 거기 안 돼, 못 빠질 것 같으면 죽지 마요.
동결.
죽는 게 더 안 좋아요. 예. 그냥 괜찮으니까 이쪽으로 와요. 힘싸움
죽게 해제 한 번만, 죽게 해제 한 번만 해주세요.
해제 쿨이에요. 목소리는 좌측 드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법사 변이.
거강.
이거 지금 빨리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쪽 양꾼 죽어 있으니까 아 부활했구나 이제.
저 1번 갈게요.
그냥 3번 주고 1번 먹어야
이거 술사 갈게요. 술사 자리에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1번 도와주세요. 한 명 1번 도와주세요. 그냥 아무나.
신기 암사
고리.
1번 가야 될 것 같은데.
1번에 지금 없어요. 도적이 있을 수도 있고.
도적 있을 거야. 1번에 한
아, 지금
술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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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삼방.
신기 변이.
나이스.
그만 올라가.
점사 열심히 안 불러도 돼요. 점사 너무 열심히 안 불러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1번에 힐러 하나 왔어요. 드루.
두루 하나.
신기.
빨리 빨리 빨리.
전사 X.
죽기 1번으로 빠질게요.
까지.
강타 피했어.
이거 도적은 좀 이따 날릴 거예요.
들어 먹자.
아, 3번 쪽에 먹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신방 좀.
지금 힐러 둘 누워 있거든요.
나이스.
날렸고.
나이스.
법사 날렸고.
들어 먹자.
나이스.
1번 다 갈 필요 없잖아 이거.
1번 다 오지 마요. 다 오지
1번 넷, 1번 넷, 1번 넷.
3번 먹어야지.
님 3번 들어올래요?
죽기님 3번, 죽기 가 3번 갈게요 그럼.
흑마도 3번 들어가.
1번에
술사 여기야.
법사 2번 쪽으로 빠져요 상대 법사.
흑마님 그냥 2번에서 대기할래요?
2번 내가 2번 갈게. 예.
네, 흑마님 2번 대기예요.
법사 지금 2번 난간 위.
스킨님도 그냥 2번 갈래요?
공자.
오케이.
들어 빠졌어.
양꾼 한 방씩만 쳐주세요 중앙분들.
스킨님도 2번 가줘요.
공자
죽기 3번 왔어요. 죽기 3번 왔어. 술사 가는 중. 레빙 자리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아니.
아니.
2번 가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2번은 암사 2번 가는 중.
2번 가요.
오케이.
여기 3번 위로 돌아가니까 2번 가요.
2번에 도법 있어요.
전부 다 2번 가요. 2번 못 먹나?
빨리, 빨리.
절 뿌리.
힘싸움 있는데 다리 선정.
혹시 2번 못 먹어요?
먹어볼게.
우리 1번에서 잡으면 머릿수 맞추면서 빠져야 돼요. 너무 다 거기 계시니까 우리가 오히려 갇히잖아요.
이거 먹어요. 2번 먹어요 이거.
도적 뺐어. 도적 뺐어.
헤드 X 걸어요.
아 오지마. 2번 오지마. 2번 오지마. 2번 오지마.
2번 그만하면 될 듯.
1번 쪽에 지금 많아요. 다 있어요.
1번 쪽에
죽기 빠질 거야. 죽기 빠질 거야.
마요. 나가서 제발 죽지 마요. 많으면 빠져요.
도적 1번 쪽 간 듯.
신기 목줄 매즈.
도적 지금 2번 앞에 있어요.
이대로 센터 잡을게요. 이대로 미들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도적 한 방.
죽기님.
네.
도적 죽였어요.
네?
그냥 이거 그냥 이거 3번 내려고 그냥 2번 3번만 먹는 게 편하겠는데 이거.
아니 그건 아는데요.
응.
지금
마음대로 안 돼.
응.
빨리 얼빵
2번 와요.
1번 올라갈게요. 1번 올라갈게요.
가볼래?
예.
이거 지금 죽기 자리 고핀.
빨리
죽기 자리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신기고. 아, 술사고 술사 막 비격까지.
신기 2번에 있을게요.
고리 나왔고.
이 술사 가요.
보자.
술사 가는 중.
술사.
1번 빨리 1번 빨리.
술사 신기 무적. 신기 무적이야. 신기 무적이야.
헤르변이.
빨리 올라가기만.
4초 후에 어질 넣을게요. 4초 후에 어질. 술사 한 번만 가죠. 4초 후에 하나 둘 셋. 신기 술사고.
신기 매주 봐줘요 지금.
네.
2명.
신기 변이. 신기 변이.
술사 세게 가는 중.
술사가 술사.
지금
신기 어겨.
나이스.
지금 1번 3번 쪽으로 하고 있어요.
아니네.
예, 양 술삼방 술사짤 보충 나왔어.
2번으로 온다.
신기로 갈까? 신기 갈게. 무적 없어.
고리 하나 틀어놨어요.
무적 없어. 신기 갈게요.
상대 지금 2번에 2명이에요. 흑마까지 와요. 흑마 법사.
신기 동기.
2번 쪽으로 뱅클라프님 가줄래요?
신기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신기 짤 한 방, 신기 한 방.
신기다이.
오케이.
술사.
레빙 러브걸 자리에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축전 줄게요. 축전 줬어요.
이랑 암사랑 3번
축전까지 줬어요.
나이스. 술사고.
이번에 두명 다 2번 가요.
신기님 가요.
지금 너무 빨리 와야 되는데 넘어가고 있거든요.
최대
술사가 술사.
술사고 술사고 술삼방. 술삼방 나이스. 술사 시체 죽기가 땄어요.
들어가 들어 잡으면.
헤드.
죽게 해제 좀 죽게 해제 좀.
멀방 있으면 멀방. 오케이.
킷 올라와요. 킷 올라오고 있어. 킷 올라와 있어. 헤드고 헤드고.
복술 1업 되나요?
헤드고 헤드고 헤드고.
복술 뭐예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 지금 죽어. 지금 가면 죽어.
나이스.
도적 가.
도적 가는 중.
이게 가마.
도적도 마무리. 러브걸 다시 땡겼어. 못 빠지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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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르게 빠져.
급하게 빠지지 말고 이거 좀 잡아요.
흑만방.
다 잡아.
꾼이 지금 양꾼.
복술 3번으로 빠질게요.
신기가 또 2번 있을까요? 아니 양 도영님
법사님은 법사님 좀 미리 빠져야 돼요.
제가 지금 3번 할게요.
힐러도 빠져야 돼.
복술 3번으로 올라갈게요.
지금 1 지금 3번 쪽 올라가거든요. 복수 신기.
어차피 뭐 올라올 거니까.
지금 우리 이대로 1번 가지? 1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3번 가자.
이번에 법사.
그냥 앞으로 쭉 가죠 레밍님 그럼.
힐러 3번 가자.
네.
심주 풀이에요, 복술.
해제 해제 해제.
네.
이번에 3번 먹을게요. 확실히.
신기 십자 신기 십자.
나 절 도적 붙었어.
고핀 있고.
우리
복술 근처에 축전 줄 거예요.
2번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
2일이 5일 왔거든요.
같은데 두 개를 버리면 안 되는데.
좌측
신기고 신기 자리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실업.
신기 짤.
이거 확실히 먹고 뭐
신기 한 방 신기 한 방 신기 비격까지.
이것도 먹을 수 있어.
돈양법.
연결 줬어요.
나이스 신기 한 방.
이대로 돈양법 빠져요. 이대로 돈양법 빠져요.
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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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여기 있어.
빨리 빠져, 빨리.
도적 상대 도적 지금 3번에 있어요.
2점이에요. 복술.
지금 법사 2번 한 명.
복술 1 잘렸어요. 1 잘렸어요.
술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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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삼방.
헤드 침묵 준 거.
실업대. 암사 실업대.
술삼방 술사 짤 술사 짤 술사 짤. 술삼방씩만 쳐주세요. 나이스.
막타 치는 중.
2번 빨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신기
헤드 마킹 할게.
빨리, 빨리, 빨리.
이제 힐러도 하나 빠질래요? 운무님 빠져서 갈래요?
제발 좀.
축전 줄게요.
헤드 어질.
양 되나요?
아, 급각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복술 급각 풀.
전사비스
죽게 해제 되나? 죽게 해제 되나?
2번 돼요? 암사 달리고 있는데.
빨리 아무거나.
좌측 깔고 나가요. 좌측 깔았어요. 나가요.
이야. 법사 죽일 수 있을 듯. 막역. 오케이.
전사비스. 소환.
뺏을 듯.
발 묶어둘게요 그냥.
아니 이거 잡죠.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지.
잡아요.
네.
때려 잡아요. 왜 도와줘요?
여기 안 돌아가는데?
전사 죽여 죽여 죽여.
안 돼? 2번 안 돼?
잡았어.
기습.
아니, 될 거예요.
이번 먹었어요.
될 거예요.
3번 도복술.
암산이 잡았죠 저거.
물렸어요, 복술.
네.
나이스.
나이스.
아, 헷갈려. <laughs> 존나 헷갈려.